안녕하세요. 오늘은 스카시 납품인데요. 워낙에 경기도 어렵고 간단한 거는 저희가 일반인들도 시공을 할 수 있게 최대한 지원을 하고 하실 수 있는 종이도안이라든지 일반인들이 하실 수 있게 해서 보내드립니다. 어려운 시기 힘을 합쳐 이겨나가야 되겠죠. 오늘은 THE W SEOUL 하고 파킹 표시하는 스카시인데요. 주차장 파킹장의 스카시를 셀프로 하신다고 주문을 주셔서 지금 스카시를 빨간색하고 파킹 표시는 빨간색이고 나머지는 백색입니다. 그래서 시안이 잘 보이지는 않네요. 지금 공장에서 스카시를 따가지고 지금 맞춰보고 있습니다. 맞춰보고 나서 이상이 없으면은 이제 보내드리고 종이도안으로 보내드리면은 시공을 할 수 있겠죠. 지금 이제 글자를 한자 한자 맞춰보고 있습니다. THEW는 빨간색이고 서울 제한 높이 3.3m, 여기에 이제 파킹 표시만 붙으면 되겠죠. 일단은 사진을 찍어서 이렇게 시공이 준비가 되었다고 일단 클라이언트한테 보내드리고, 그 다음에 완전하게 세팅이 되면은 이제 다시 재포장을 해서 이제 보내드리면 되겠죠. 일단은 확인이 끝났고 H자부터 지금 포장을 하고 있습니다. 일반인들이 하실 수 있는 거는 간판이 사다리를 타야 되고 장비가 많고 해서 일반인들이 할 수 있는 거는 간판 중에서도 극히 제한이 되어 있는데, 스카시 종류, 스텐실, 그 다음에 아크릴 스카시라든지 스카시 종류하고 간단한 거는 일반인들이 하실 수 있게 저희가 뒤에서 준비를 해드리고, 요새는 워낙에 인건비가 비싸서 간판이 움직이면은 간판은 2인 1조로 움직입니다. 차량이 붙어야지. 가서 손만 딛고 와도 3, 40만 원이 기본입니다. 워낙에 우리 인건비가 비싼 이 세상이 맞는지 틀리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일을 시키고 직원들이 있고 그 영위해 나가려고 하면 너무 힘듭니다. 소비자 입장에서는 큰 돈이 들어가야 되고 해서 가능하면은 소비자분들도 하실 수 있게 저희는 최대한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다 포장을 하고 있는데 이 포장이 끝나고 나면은 이제 종이도안하고 보내드리면 되겠죠. 일단은 글자를 한자 한자 확인을 해본 거에 대해서 이상은 없고 지금 이제 포장을 하고 있습니다. 포장이 끝나고 제한 높이까지 포장을 하고 있습니다. 포장이 끝나고 나면은 이제 보내드려야 되겠죠. 이 고무스카시는 본드로 접착을 시키는 거기 때문에 종이도안으로 표시한 거에다가 한번 붙였다 떼고, 그래서 본드랑 대상 벽면하고 같이 본드를 묻혀서 건조될 때 한자 한자 붙이면 되거든요. 어려울 것 같아도 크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스카시는 단 이제 너무 높이 올라가야 되거나 그러는 경우에는 장비가 필요하고 일반인들이 하기에는 조금은 부담이 되겠죠. 그런 거 아니고 일반적인 거는 또 내부에서 하는 거, 그런 거는 그냥 일반인들이 하실 수도 있고, 지금 이렇게 준비가 돼서 보내드렸습니다.